우리들제약은 매수가 1880원이에요. 엄마야. 리스크 관리를 못하신 겁니다. 이게 유증 소식 나오면서, 그쵸? 유증 소식 나오면서 밀려버렸습니다. 아마도 1880원이면 이 부근에서 추격 매수를 하셨을 걸로 보여져요. 맞지요? 추격 매수 하셨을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이렇게 뚫고 내려오고 하락으로 내려오다가 수렴 만들어 놓고 뻥 뚫었지만 한마디를 이 자리를 또 돌파를 못 시키고 캔들 쌍봉 만들면서 지지선을 깨버렸을 때 리스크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못 하신 거예요. 반등할 때 헤딩할 때 요때도 리스크 관리 하셨어야 되는데 못 하신 거고, 그쵸? 그러면은 이제 이 저점은 깨지면 안 되는 자리가 되겠죠. 저거 깨버리면은 답이 없습니다. 언제 유증을 계속해서 미루고 있는 상태입니다. 얘는 지금 회사 측에서 부부간에 쌈박질이 나갔고 재산 싸움을 하고 있는 중. 수렴은 됐어요. 이제 이렇게 수렴됐듯이 여기서도 수렴은 됐다. 이제 필요한 거는 거래량입니다. 시장의 관심이고, 그쵸? 그래서 지금은 본인이 1880원이니까 타이밍을 놓쳤어요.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갈 때나 고민을 하고 좀 계기삼 어떻게 여기 지금 그은 저 저항선이 중요한 저항선입니다. 저거를 넘겨야만 여기도 넘길지 말지가 나옵니다. 오케이? 왜 여기서부터 저항선을 그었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니, 고점에서 저항선 그으면은 저 좌측 고점부터 이렇게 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닐 때도 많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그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자리를 넘겨야만 1900원을 헤딩을 하고, 이때 거래량이 그렇게 썩 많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에서 한마디만 나와준다면은 이렇게, 그러면은 어디까지? 여기까지 2000원 부근까지, 2000원 넘기는 부분까지. 오케이? 지금은 계기삼. 앞으로는 리스크 관리할 때요, 지지선을 이탈하면 무조건 리스크 관리하세요. 갭으로 뚫고 나왔다. 아차, 타이밍 놓쳤어. 반등이 있습니다. 반등할 때 그때 자르는 거예요. 그게 요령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만 할게요.